해발 약 이천 미터에 자리한 테르인 차강 호수는 하얀 호수라고 불립니다. 한가이 산맥에서 흘러나온 맑은 물로 이루어진 호수는 몽골의 가장 아름다운 호수 중 하나랍니다. 그 크기 또한 어마어마한데 사람들이 올린 돌탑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. 이곳에서 뭔가 정성스런 손길이 느껴지는데요. 탑을 쌓으며 자신들의 바람과 함께 그 흔적을 남긴 건데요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호수를 오가면서 돌탑을 쌓았을까요? 돌탑들이 그야말로 장관을 이룹니다. 마치 호수를 바라보는 것 같은 돌탑들은 왠지 간절함이 묻어납니다. 사실 화산 폭발로 생겨난 여기도 사람들이 성스러운 곳으로 여겼다는 증거죠. 한 발 한 발 내딛습니다. 호르거 화산의 분화구입니다. 넓이 이백 미터, 깊이는 백 미터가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. 지금으로부터 약 팔천 년 전까지 활동했던 화산의 흔적이죠. 강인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이 꽃들을 이정표 삼아 도착한 곳이 있습니다. 오. 이 특이하고 신기하게 생긴 동굴은 바로 화산 폭발로 생긴 거랍니다. 초원 깊은 곳엔 삶의